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시리우스의 어, 기본적인 사용법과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요, 어, widget control 하는 방법입니다. 상단에 보시면은 어, 여기 구글 검색창이 있어요. 구글 검색창도 일종의 어, 위젯입니다. 어, 구글 검색창을 길게 누르면요, 이렇게 어, 위젯의 위치를 바꿀 수가 있고요. 하단에 어, 이렇게 쓰레기통이 생기는데요. 위젯을 쓰레기통에 이렇게 드래그하면은 예, 위젯이 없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위젯 위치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음대로 위젯의 위치를 바꿀 수가 있고요. 자, 우리가 또 어, 다른 위젯을 추가시킬 수도 있습니다. 화면을 꾹 누르면은 어, 이렇게 홈 화면에 추가라는 메뉴가 뜨고요. 여기 위젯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위젯에 또 들어보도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선택할 수 있는 위젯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저는 여기서 sky 시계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아날로그 시계가 하나 생겼죠. 위치가 여기 있는데 위치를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중앙에 이렇게 배치를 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어, 또 위젯을 없앴다가 위젯을 다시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또 위젯은요, 여기 메뉴 버튼이 있어요. 메뉴 버튼을 누르면 추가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추가를 누르면 이렇게 홈 화면에 추가, 똑같은 화면입니다. 위젯을 여기서도 추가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북마크를 없앴기 때문에 북마크를 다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마크를 누르면은 예, 없앴던 위젯을 다시 예, 어, 다시 불러왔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또 다른 어, 위젯을 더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어, 액자도 넣을 수가 있어요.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위젯에 추가하고요. 아래쪽에 좀 내려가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사진 프레임이라고 있어요. 사진 프레임에 가셔서 어, 자신이 원하는 사진을 우리가 또 액자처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사진을 하나 선택을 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크기를 또 조절할 수가 있어요. 모서리에 이렇게 사진 모서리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저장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사진 액자가 하나 생겼죠. 이렇게 해서요, 어, 여러분이 에스디카드에 있는 사진을 추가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 직접 찍은 사진 이렇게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 어, 가족 사진이나 그리고 여자친구, 남자친구 사진, 이렇게 사랑스러운 사진도 넣을 수가 있고요. 뭐 가족 사진, 여친, 남친 사진이 징글징글, 징글징글하다면은 뭐 연예인 사진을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어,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요, 또 다른 어, 위젯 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여기 꾹 눌러서 위젯을 추가를 하면요.
아래쪽에 전원 컨트롤이라고 있습니다. 전원 컨트롤 부분이요. 이 부분은 어, 와이파이를 켜고 끌 때 사용하는 버튼이고요. 여기는 블루투스를 이렇게 켜고 끄는 버튼입니다. 여기는 어, 여기 지피에스, 지피에스를 껐다 켜는 버튼이고요. 여기는 동기화 버튼, 여기는 화면 밝기 버튼. 이렇게 세 번 누르면 어, 최대의 밝기를 비춰주고요. 이렇게 어, 한 번 더 누르면 어, 가장 어둡게 표시가 됩니다. 자, 이렇게 위젯을 알아봤고요. 어, 그리고요, 또 우리가 또 편리한 기능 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가 추가를 해볼까요? 추가해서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폴더에서 간단하게 새 폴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더 안에요, 이런 아이콘들을 다 이렇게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한 화면을 사용하시다 보면은 굉장히 좀 화면이 복잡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부류의 아이콘들은 폴더로 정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폴더 안에 가면은 똑같이 폴더 안에 아이콘 네 개가 들어갔고요. 여기 보시면은 또 여기 폴더 이름을 바꾸고 싶을 때가 있죠. 폴더 이름은요, 폴더에 들어가서 여기 탭에 제목 표시줄을 길게 눌러보세요. 길게 누르면은 폴더 이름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어, 에스엔에스로 한번 바꿔볼까요? 에스엔에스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또 그리고요, 메뉴에 이런 많은 메뉴들 있죠. 이런 메뉴들 꾹 눌러서 화면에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일일이 메뉴를 눌러서 실행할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바탕화면에 끌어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적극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에 불러왔고요. 자, 그리고요, 배경화면 있죠? 배경화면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메뉴 버튼을 꾹 눌러보세요. 메뉴 버튼 누르시고요. 배경화면 있죠? 배경화면에 또 들어가 보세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갤러리가 있는데요. 갤러리는 여러분의 에스디카드, 여러분이 직접 찍은 사진을 이렇게 어, 배경화면으로 지정할 수가 있고요. 라이브 배경화면, 이렇게 움직이는 배경화면입니다. 자, 이렇게 움직이는 화면도 네, 설정을 할 수 있고요. 굉장히 멋있죠? 자, 그리고요, 또 우리가 또 배경화면을 여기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있는 배경화면이고요. 이런 배경화면들 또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예, 지원이 되죠. 자, 여기서 저는 어, 어떤 걸 한번 해볼까요? 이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폴더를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이왕 하는 김에 이렇게 폴더를 하나 더 만들었고요. 폴더에서 폴더 이름, 아, 폴더에서 폴더 이름을 여기서 뭐 뭐라고 할까요? 그냥 뭐 이렇게 간단하게 찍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넣어 볼까요?
이렇게 다시 넣었고요. 그리고 메뉴에서도 이렇게 새로운 어플리케이션들, 어플리케이션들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 시리우스의 기본적인 사용법과 활용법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자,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요, 제 블로그 kuccblog 닷넷에 들어오셔서 방명록에 남겨주시고요. 어, 그리고 뭐 트위터로 소통을 원하시는 분들은 kuccblog를 팔로잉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